저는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 십오 절로 삼십 절의 본문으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하신 말씀은 단순히 육체적인 귀로 듣는 것을 넘어 영적인 분별력과 깨달음으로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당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을 외면하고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주시는 경고이자 진리를 분별하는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첫째로 주님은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에서 진리를 외면하는 그 시대의 완악한 마음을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완악한 마음을 마치 아이들이 장터에서 놀 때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변덕스러운 모습에 비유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금욕적인 삶으로 회개를 촉구했을 때는 귀신 들렸다고 비난하고, 예수님이 죄인들과 어울리며 복음을 전했을 때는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며 정죄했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편견과 기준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판단하며 진리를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며 사람들의 평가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진 사역의 열매가 중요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의 변덕스러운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함을 가르칩니다. 둘째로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의 고라신과 벳새다를 책망하셨는데 이는 그들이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과 가르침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차라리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에서 그 권능을 행했다면 사람들이 벌써 회개했을 것이라며 그들의 완악함을 지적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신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회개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회개입니다. 우리는 매일 말씀의 거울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겸손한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구원과 진리는 세상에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겨져 있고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자들에게는 드러나 있음을 말합니다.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은 자신의 지식과 교만에 갇혀 예수님을 배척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며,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온 세리와 죄인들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능력이나 지혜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달려있음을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참된 쉼과 안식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대로 구원의 길을 온전히 보여주셨고 그분을 믿고 겸손히 그분의 멍에를 매는 자에게 진정한 쉼을 주십니다. 예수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으며 오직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무감각한 마음을 버리고 영적인 귀를 열어 진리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끊임없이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를 때 그분 안에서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참된 안식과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